야야야, 피가 없다. 피가 없어. 빨리 아무나 쓰러져. 나 빼고. 탕탕 탕탕특공대 슈퍼도전 다섯 번째 화산 바로 가보자. 이동속도 사십 퍼센트 증가겠지? 무작위로 운석이 떨어짐. 도전 모드 흔한 풍경이네. 아니 시작부터 뭐야, 넘버쓰리가 다 나왔네? 일단 명함부터 챙겨. 저 떨어지는 운석들 엄청 비싼데. 쿠나이. 우리 동네에 떨어지면 나도 주스러 갈. 좁은 맵이니까 수호자가 필수겠는데? 또 수호자가 안 나오죠? 아, 난감하다. 그냥 드릴 받자. 어? 총 보인다. 지루한 초반 삼십 초를 드디어 통과. 초반에는 좀 많이 나와도 되는데 너무 지루해. 수호자 좋아. 잠깐, 이 암벽은 설마 엄폐하라고 있는 거야? 총든 부대가 나오는 거 아니겠지? 난장판이 되겠는데? 좀비가 몰려오는구나. 좀비보다 운석이 더 많이 떨어지는데? 나방들이 잔뜩 왔어. 드릴이 암벽 맞으니까 튕겨 다니는데? 수호자 빠르다. 폭탄이 두 개나 생겼어? 여기서 존버해야겠다. 아니 독 때문에 죽지를 못하겠잖아. 독에 운석에 족구나. 폭탄도 걸리적거리네. 그냥 쓰자. 고민되는데? 오랜만에 화염병 쓰자. 우주방어를 가는 거야. 에이, 다 무기네. 드론 받아야 되는데. 새로 고쳐. 야, 이거 수호자의 악몽이 생각나는데? 이번엔 B형 드론이 안 나와? 초반부터 난감해. 드릴 받으면 되고. 지형이 좁으니까 드릴이 나쁘지 않네. 축구공을 쓰고 싶은데 부품 등급이 낮아서 쓰기가 애매해. 삼 분의 보스 거대 이빨 되지? 아니 이게 무슨 일이야. 마지막 슬롯인데 B형 드론 자리인데 왜 없는 무기가 세 개나 나와. 아, A형 드론이 싱글이 됐어. 수호자 별 다섯 개. 공격력 좋다. 지금 화력이 별로 안 좋은데도 몇 바퀴 돌면 끝나겠는데? 뭐 첫 버스니까. 폭탄은 아껴둘까? 끝나가요. 마무리. 빨리 쓰러져. 어, 뭐야? 뭐가 지나갔냐? 난 움직이기만 했는데.
오, 수호자 돌파. 해로운 효과가 뭐가 걸린지 알 수가 없잖아. 돼지들 나온다. 수호자를 돌파해서 쉽겠는데? 닌자 스크롤. 뭔가 이상한데? 적들이 잘 안 죽어. 근데 어렵지는 않아. 이상하지? 유령수리검. 난이도가 더 내려가는구나. 어, 파란 도마뱀들. 난이도가 낮을까봐 나온 거야? 슈퍼 도전 치고 좀 쉽다. A형 드론. A형 드론 잘 올라간다. 드론 돌파 못해도 밥값은 하겠지. 수리검이 있으니 지금은 문제가 없는데 일단 공격력 딜로 찍어 누르자. 딜찍누. 골렘 왔구나. 딜찍누를 보여주자. 아니, 바로 사라졌어. 몇 개 뜨나? 오, 세 개. 아니, 무기 한 개, 두 개만 뜨지. 보스 습격. 드릴? 화염병 별 다섯 개. 모래집합이야? 아니, 사령관을 달고 왔어? 쟤네 잘 안 어울리는데? 뭐야, 암벽에 깨졌어? 피하라고 있는 거 아니었어? 야, 돌진 빨라. 정신 없구나. 야, 같이 돌진하는 게 어딨어? 죽을 뻔했네. 야야야, 피가 없다. 피가 없어. 빨리 아무나 쓰러져. 나 빼고. 아, 나 저 운석이 한 건 하네. 야, 이것들아. 따라서 죽냐? 먼저 죽었으면 내가 안 죽었잖아. 이런 거 안 줘도 되는데. 야, 운석이 쏟아지는데? 공격력 끝났고 드릴도 별 다섯 개 됐네. 번개 발사기도 별 다섯 개. 화염병 돌파. 빨간불? 아니, 노란불인가? 불 색깔이 파란색이 돼서 좀 낫네. 외골격 별 다섯 개네? 오늘도 엉망이다. 돌파는커녕 필요한 지원품도 못 얻었네. 이래서 클리어 되겠어? 체력 백 퍼센트 증가. 적들이 약한가? 별로 위협이 안 되는데? 운석이 더 무서워. 보스 등장. 이번엔 십 분에 뜨네? 마지막인가? 보급도 끝났구나. 고기만 나오겠는데?
베놈하고 포식자? 모양새는 너네 둘이 싸워야 되는 거 아니냐? 체급도 비슷하고 사나워 보이고. 뭐야, 하나 쓰러졌어? 어? 금방 쓰러지는데? 끝났어? 뭐가 이리 허무하지? 아니, 슈퍼도전 맞아? 보상받자. S열쇠하고 포식자 프로필. 다음은 숲도전이구나. 뭔가 얼렁뚱땅 깼어.